논어는 약 이천오백 년 전 공자와 제자들과의 대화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 후 지구상에서 전무후무한 베스트셀러가 된 이 논어는 사백팔십 문장 중에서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까지도 변함없는 진리로 관통해온 명언이 약 이백여 문장이나 됩니다. 이러한 명언은 국가의 정책 결정이나 인간의 생활, 처세, 입신에 막대한 영향을 끼쳐왔으며 오늘날에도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됩니다. 즉, 논어에서 나오는 명언을 반복 음미한다면 현실을 직시하고 장래를 멀리 내다보는 선견지명이 싹트게 될 것이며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논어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논어의 첫 장인 학이편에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는 이 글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뜻처럼 십 대에서 구십 대까지 살아가면서 이 논어를 때때로 익히고 배우는 시간이 인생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될 것입니다. 자, 논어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 일편 오 장과 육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장 자왈 이적지 유군이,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적, 그런데 이는 여기도 오랑캐고 적도 오랑캐인데 이는 동쪽 오랑캐를 말하고 적은 북쪽 오랑캐를 말하는데 여기서는 두 개를 합쳐서 그냥 오랑캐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오랑캐 이적, 이게 주어가 되죠. 그 다음에 갈지자가 유 있다, 이건 술어가 되죠. 군, 군이라는 것은 임금이에요. 임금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갈지자가 중간에 있어요. 이 갈지자가 뭔가 이걸 확실히 알고 넘어가야 되겠죠. 이 갈지자는 주어 이적이라는 주어하고 유라는 술어하고 사이에서 쓰이는 주술 구조로 하여금 독립성을 잃고 명사구나 명사절이 되게 하는 구조조사입니다. 그러니까 명사로 해석이 돼야 합니다. 명사구가 되든 명사절이 되든, 여기서는 명사절이죠. 서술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여기서는 명사로 해석을 해요. 오랑캐도 임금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인데 갈지자가 있으면 가지고 있다 하고 서술어로 하면 안 되고 명사절로 해석을 합니다. 가지고 있음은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자 가지고 있음 이런 명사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 이 갈지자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여 제하지망 아니라 그랬는데 불여 뭐뭐과 같지 않다, 같을 여자 아니불자, 제는 모두 제자죠. 모두 하나라, 여기서는 하 그랬는데 여름하자지만 나라 하자입니다. 하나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라라는 어떤 하나의 나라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중국의 그 가장 그 본토인 중원을 얘기합니다. 중원이라는 것은 옛날 그 한족의 근거지를, 지금도 중원, 중원하지요. 한족이 거기가 근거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근거지 이외에는 전부 오랑캐로 이렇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 천자의 직할령이 거기 있었어요. 천자가 거기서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황하 중류 유역이죠. 지금 같으면 하남성인데 여기를 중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 불여 같지 못하다, 모든 하와 같지 뭐 하나라와 같지 못하다가 아니라 하나라는 지망, 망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없을 무자고 똑같습니다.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원의 모든 여러 나라가, 여러 그 중원의 나라가 군주를 가지고 있지 않는 것과 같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중원에는 원래 문명이 발달돼 가지고 군주가 있었지요. 군주가 다스렸지요. 그런데 다스렸지만은 중원은 군주가 없는 것과 같다, 그런 뜻이에요. 아, 이게 좀 어렵죠. 이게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 문화적으로 앞서 있는 이 중원이라는 것이 정치적으로는 오히려 오랑캐도 다 군주를 가지고 있는데 이 오랑캐만 또 못하다고 말이야. 군주를 갖고 있지만은 왜 그때 민란이 자꾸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군주를 우습게 생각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군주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육 장을 보겠습니다. 계시여여 태산이러니, 계, 계시는 옛날에 설명을 했죠. 예, 그 노나라를 다스리던 계씨가 있습니다.
여여 태산 그랬습니다. 계씨가 여, 여기서 여라는 것이 나그네 여자지만은 여자는 여기서 산신제를 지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씨가 산신제를 지냈다고 말이에요. 어는 어디에서라는 전치사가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자, 태산, 태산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중국 산동성에 있는 그 옛날 노나라에 있는 아주 유명한 산이지요. 태산이 높다 대시조에 됐죠. 그 태산에서 계씨가 산신제를 지내니 이랬습니다. 자, 여기서 알아둘 것은 예, 산신제를 지낸다는 것은 산천에다 제사를 지내는 것을 말하는데, 당시에 이 산천에다 제사를 지내는 것은 천자와 제후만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계씨는 노나라의 제후도 아니고 뭡니까? 대부였죠. 바로 그 밑에, 제후 밑에 대부였는데 에, 권력이 셌기 때문에 자기들이 산신제를 지냈어요. 마치 제후처럼. 이것은 참 외람된 일이다. 이것은 예에 어긋난 일이다. 그래서 공자님이 아주 그걸 싫어했습니다. 지금 그 얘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계씨가 태산에서 산신제를 지냈는데, 그 다음 봅시다. 자위 염유 완려 불능구여. 자위, 공자님께서 염유에게 말하기를 그 염, 염유라고 했는데, 염유라는 그 제자는 염구입니다. 염구 원래 이름이. 그리고 자가 자유라고 그랬어요. 그 공자님보다 스물아홉 살 아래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염유라는 그 제자가 이 계씨라는 대부 밑에서 가신 노릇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말릴 수 있는 사람은 염유밖에 없다, 공자님은 생각을 했죠. 그래서 공자님께서 염유한테 말씀하시기를, 예, 자위 말씀하시기를 염유 왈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여불능구여야. 여불능, 여는 여 계집여자지만은 삼수변이 있는 너 여자로 해석을 합니다. 너는 불능구여라. 불은 여기서 아니불자보다 좀 더 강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능 할 수 없겠느냐, 구할 수 없겠느냐, 이걸 못하게 구원할 수 없겠느냐, 그 말은 이걸 못하게 말릴 수 없겠느냐, 그런 뜻입니다. 구원할 구자, 여는 의문사로서 뭐뭐 할 수 없겠는가, 이런 의문사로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불자가 아니불자를 어떨 때는 아니불자를 쓰고 이럴 어떨 때는 여기서 돈을 셀 때 우리는 불로 달러불로만 생각을 했죠. 그때 이걸 아니불로 했는가? 요건 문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좀 자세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선 간단하게 말하면은 목적어가 생략된 그 타동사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이 아니불자 대신에 이 불자를 씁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기자 불식이다 그러면은 기자 굶주린 사람은 불식 먹지 못하고 그랬어요. 근데 목적 없죠. 무엇을 먹지 못하고 이런 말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아니불자를 썼어요. 그럼 여기서도 여불능 구여라, 네가 구제할 수 없겠는가 그랬는데 여기서 누구라는 것을 여기다 목적어가 생략이 됐죠. 이럴 때는 불자를, 이런 불자를 쓰는 겁니다. 대왈 불능이로서이다. 대답하되, 그러니까 염유가 대답하기를 불능이로서이다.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공자님께서 자왈 오호라. 공자님 말씀하시기를, 아, 이거 감탄사지요. 오호라는 것은 슬퍼하거나 탄식할 때 쓰는 감탄사. 아, 그래 놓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증이 태산 불여 임방호와. 증, 여기서 증은 어찌라는 뜻으로서 의문대사를 표시합니다. 반문을. 어찌, 그 다음에 위자가 말할 위자가 있어서 어찌 말하겠는가 하고 반문으로 해석을 하면 되죠. 어찌 말하겠는가. 그 다음에 태산 불여 임방호와, 태산이 불여 갖지 못하다. 임방만 갖지 못하겠는가. 어찌 태산이 임방만 갖지 못하겠는가 그 말이에요. 자, 여기서 또 임방이라는 사람은 누구예요? 공자에게 예의 본질을 물어본 사람이죠. 그래서 임방을 공자님은 예를 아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앞에 사장에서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임방이 그 예의 본질이 무엇인가 공자한테 물어봤지요. 그러니까 공자님이 아, 그 참 좋은 질문이다. 예라는 건 사치스러운 것보다는 차라리 검소한 것이 좋고, 이 상례를 지낼 때는 장례식을 잘 치른 것보다는 차라리 슬픔에 젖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예를 아는 임방보다도 태산이 못하겠는가? 태산이 다 알아서 하겠지. 네가 말을 안 해도. 이런 뜻으로 태산을 의인화시켜서 여기서 염유를 꾸짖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성독을 해보겠습니다. 자왈 이적지 유군이, 공자 말씀하시기를 오랑캐 왕이 있으면 불여 제하 지명이 아니라 중국에 왕이 없는 것과 같지 않을 것이다. 자, 육 장입니다. 계씨려 태산이러니, 계씨가 태산의 여제를 산신제, 여제를 지내니 자위 염유왈 여불능구여아. 공자님께서 염유에게 말하기를 네가 구원하지 못하겠는가 하니 대왈 불능이로소이다. 염유가 대답하기를 못하겠습니다 하니 자왈 오호라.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 증이 태산 불여 임방호와, 태산이 임방만 얻지 못하겠는가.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